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저희 집에서 튤립 중에 제일 늦게 피는 폼포네트. 음, 장미처럼 생, 생겼고 어, 화려한데 꽃이 피어 있는 시간은 제일 더울 때 피어서 그러는지 짧은 듯한 느낌. 핀 지 며칠 안 됐는데 끝이 예, 제일 먼저 핀 거는 마르기 시작하네요. 음, 조금 일찍 피면 이 온도가 이렇게 오래 지속되니까 오래 있을 텐데 제일 더울 때 피네요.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조금 지켜보는 게 좋겠죠? 얘는 지난 가을에 발아시켜서 심었던 아주 화려한 펜지. <laughs> 음, 수선화 타이티. 음, 제일, 얘도 제일 늦게 핀 수선화 중에 하나인데요. 아직 피지 않은 녀석도 있기는 해요. 어, 때때야 때때가 아직 피지를 않았어요. 음, 예쁘고 음, 아직 지는 느낌이 없어서 아주 좋아요. 올해는 유난히 벌이 보이지를 않네요. 이 정도 되면 어, 벌들이 이렇게 윙윙거리는데 어, 벌 소리가 전혀 들리지를 않아서 조금 걱정이네요. 음, 열매가 달려야 될 꽃들도 있고 한데 음, 이제 장미들도 곧 이렇게 몽오리가 앉을 것 같은데 요거는 몬타나 으아리가 이제 꽃을 아주 많이 물었어요. 이렇게 방울방울. 음, 이것도 자체가 귀엽네요. 아직 이렇게 벌어지진 않고 어, 예, 마디마디 이 꽃들이 앉아가지고 올해 처음 꽃을 피우는 건데요. 지난해에는 꽃을 못 본 것 같은데 음, 올해는 꽃이 음, 아직 마디마디에 이렇게 앉았어요. 음, 세력이 굉장히 좋은 으아리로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 음, 정말 그렇네요. 다른 크레마티스에 비해서 아주 세력이 좋은 것 같아요. 장미 넝쿨마다 그 밑에는 으아리들이 같이 이, 하고 있는데 무스카리가 이제 씨앗을 맺고, 어, 이제 자기 할 일을 거의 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씨앗들이 앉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튤립들 조금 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어, 색깔을 그대로 안고 있어서, 음, 예쁜 것 같아서 아직 따주지는 않고, 어, 있어요. 뭐가 그리 바쁜지, 예, 수선화도 이렇게 지, <laughs> 지고 있는데도 따주지를 못했네요. 음, 따주지 않으면 조금 그, 에, 구근이 조금 이렇게 작기는 하지만 뭐 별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이제 이렇게 다니다가 음, 저하고 이렇게 만나면 제가 따주고, 음, 그렇지 못하면 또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이 냉이꽃이 이제 다 져서 씨앗을 너무 많이 맺어가지고 이대로 놔두면, 음, 냉이밭이 될 것 같은데, 음, 냉이하고 이 녀석하고 자라는 속도가 다르니까 괜찮긴 해도 너무 많이 앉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설구화도 아주, 어, 봉오리가 커졌어요. 음, 며칠 있으면 이제 이 푸른색을 벗고 이제 우유빛깔, 얘는 분홍 설구화가 아니고 얘는 아이보리색의 이제 설구화거든요. 음, 설구화의 특징이 아주 꽃이 굉장히 많이 맺는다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요건 비슷하지만 덜컥나무거든요. 얘는, 음, 열매가 이제 많이 다 빨갛게 이렇게 달리면 또 그것도 멋스러운 덜컥나무. 음, 이제 꽃이 얘도 하얗게 조금 변해갈 것 같아요. 어, 셀렉스. 얘는, 어, 셀렉스 나무를 가지치기 할 때 나오는 나무들을, 어, 삽목해 놓은 거예요. 음, 이제 수선화들이, 아, 튤립들이 어느 정도 이제 지고 있죠. 어, 붓꽃들도 이제 꽃이 피우려고 몸체가 커졌어요. 불두화도 이제 꽃이 맺고, 어, 아, 튤립은 진짜 지는 모습도 이쁘네요. 그냥 평소 때는 못, 못 느꼈는데 알바, 튤립 알바는 지금 한 포기가 꽃을 겨우 피우고 있어요. 다른 거는 다 없어지고, 음, 요거는 지난해에는 어, 꽃을 못 피우고 기형으로 되어 있던 것들인데, 음, 꽃을 못 피워 가지고 음, 이 구근이 굵어졌나 봐요. 그래서 올해는 어, 거의 늘어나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꽃이 올해 정말 이쁘게 많이 피어서 좋네요. 음. 옆에 이제 이, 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이 녀석들이 엄청 많이 폈는데, 아, 접시꽃, 여긴 겹접시꽃을 이제 심어놨는데, 음, 튤립들이 음, 지금 정원이라고 하지만 이제 예, 텃밭을 이제 정원으로 이제 이렇게 전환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에, 음, 튤립이 없으면 꽃이 아니, 허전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음, 얘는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음, 많이 밑에 있는데 제가 요 길, 길을 잘못 내가지고 하도 오며 가며 밟고 다녀가지고 한 송이 두 송이가 폈어요. 얘는 아주가 중에 미니 아주가 초, 어, 초콜릿칩이라는 어, 예명을 가진 아주가. 음.
고추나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고추나무는 새순이 올라오는 데마다 꽃이 피는 아주 기특한 녀석. 꽃도 이렇게 초롱꽃처럼 이렇게 달려가지고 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예쁜 꽃이에요. 습기 있는 계곡에 자라는 고추나무인데 기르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